37세 남자, 1차는 얀센, 2차는 모더나 그렇게 맞은 사람인데요. 얀센을 맞고서 림파절 종대가 심하게 왔었다고 합니다. 저는 저보다 훨씬 젊기 때문에 특별한 이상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연전 현상이 좀 심했고요. 지금 보이는 거는 적혈구가 좀 기계적으로 압박을 받았을 때 모양이 이렇게 변형되는 거거든요. 특별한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. 제가 채취할 때 좀 이렇게 그 손가락을 슬라이드 글라스에다가 세게 부딪혀서 그렇게 된 거기 때문에요. 제가 그래서 다시 뽑았거든요. 근데 연전 현상이 좀 심한 편이에요. 근데 주목할 점은 이 적혈구 사이에 네, 지금 이 미세한 것들이 엄청 많습니다. 2차를 100을 맞았다고 하는데 그거에서 나온 거랑 너무 비슷합니다. 그냥 제 뇌피셜입니다. 다시 처음에 뽑았던 거 한번 볼게요. 처음에 뽑았을 때도 보이시죠? 제가 혈액을 두 번 찔러서 슬라이드 글라스 위에 커버 글라스를 두 군데를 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뭐 연전 현상이니 뭐니 이런 걸 다 떠나서 너무 많습니다. 혈액 속에 뭔가 꾸물럭거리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보이시죠? 네. 이상 얀, 모 이상 두 종류의 백신을 맞은 사람의 혈액이었습니다.